네, 안녕하십니까. 시온의 안방마님 허원입니다. 네, 싸개가 기특하게도 이번에 새벽기도 간다고 빠져서 제가 싸개TV 1일 특별 해설자로 낙점 받긴 했는데 많이 부족하더라도 이해하면서 들어주세요. 네, 그럼 단독 1위 야긴과의 리그 첫 경기 시작합니다. 야긴의 첫 타자는 신입이죠. 이상헌. 이상헌이 첫 타자로 이제 야긴의 공격이 시작됩니다. KT 경기장이고요. 우치 경기로 시작되는 리그 첫 경기인데 산뜻하게 삼진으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우리 선발 투수는 감독 정태식이었고요. 네, 두 번째 리그 최고의 타자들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정호, 아주 평범한 유격수 땅볼 들어갔는데 어떻게 한번 보실까요? 네, 우리 유격수 장낙훈이 잡아서 잘 잡았습니다. 던지기를 하늘로 던졌죠? 네, 이거는 서막에 불과합니다. 두 번째 또 리그 또 최고의 타자죠. 강광남 선수의 또 평범한 아주 유격수 땅볼, 포구는 아주 좋았습니다. 또 근데 하늘로 던지네요. 큰일 났네. 이게 아래로만 꽂혔으면 이건 빨래줄 송구가 되는 건데, 이제 <laughs> 광남이가 또 헛짓 한번 하죠. 네, 또 운이 좀 좋았던 게 저기 1루에 그물이 그냥 가까이 있어가지고. 네, 역시 2호3의 깨끗한 중전 안타. 네, 하지만 우리 김영훈 또 최고 타자죠. 우리 삼루수의 성우기 형이 안정적으로 처리하고 1회를 1실점으로 선방하고 1회를 마치게 됩니다. 네, 그 다음에 1회 말 야긴의, 아니 시온의 첫 공격이 시작됩니다. 여기서 또 참 재밌는 게 우리 최고의 숏 우리 정호가 에러를 합니다. <clears throat> 이게 이제 우리 시온 1회 비기닝의 이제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생각지 못한 정호의 에러로 우리 또 이제 상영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허원 볼넷, 장낙훈 볼넷. 상영이 제구는 안정적인 투수인데 이렇게 볼넷과 또 이렇게 송구, 견제사, 견제 에러로 실점하고, 이게 최고의 숏 정호의 에러로 시작됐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정태식 우리 감독님이 어이없는 삼진을 당해서 마운드나 했더니 우리 성도가 또 멋진 또 안타를 쳐서 또 이제 득점 올리고, 이게 또 빠져가지고 2루타까지 되죠. 네, 성도 타격감 너무 좋아요, 요즘에. <clears throat> 하지만 이 또 어이없는 또 공에 삼진을 당하고, 하지만 우리 성훈이 형이 오랜만에 타격엔 일가견이 있죠. 성훈이 우중 2루타를 치는 바람에 성도가 홈까지, 이게 쉬지 않고 달려오는 성도가 기특하네요. <clears throat> 아무튼 성훈이의 2루타로 타점 올라오고, 근데 공격이 또 이제 무시무시한 공격이 시작됩니다. 우리 종태형 또 우전 안타, 멋진 안타로 또 출루를 하게 되고 타점을 하게 되고, 그 틈에서 2루까지 종태형, 예, 나이를 거꾸로 먹는 것 같습니다. 어우, 우리 또 오늘의 히어로 중 하나죠. 이성이가 또 큼지막한 타구 하나 날려가지고 좌월 2루타를 쳤습니다. 네, 이번엔 또 누구야? 이번엔 범식이 형. 범식이 형이 또 오랜만에 주장님 나와서 좌전 안타 멋지게 치고요. 아유, 우리 용광이 잘 쳤는데 3루 땅볼로 이닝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6점을 내고 1회를 마무리했고요. 2회는 이제 금영이 안타. 그래서 처음에 쳤지만 두 번째 우리 상영. 네, 우익수. 누구죠, 우익수가? 그 이름 김영규. 멋지게, 예, 플라이어 잡고, 이거를 또 낙순이가 조금 포구를 잘못해가지고 에러가 됐지만, 네, 그 사이에 또 3루까지 갔죠. 여기서 이제 안명훈, 명훈이 형의 깊숙한 좌익수 플라이로, 희생 플라이로 한 점을 따라가게 됩니다. 이것도 에러에서 나온 점수라 좀 비자책이고 좀 찝찝한 점수이긴 한데, 여기서 또 이제 우리 정훈이 형 달리기가 또 얼마나 느린지도 보여줬죠. 또 2루에서 허원이 셧아웃 시킵니다. 이래서 2회 초 마무리가 됩니다. 네, 2회 말 시원의 신바람은 계속됩니다. 네, 첫 타자 영규 형이 사고를 나가고 강남이 좌전 안타. 또 이제 신바람이 시작되는데, 네, 성욱이 형이 또 우전 안타. 멋지게 밀어쳐가지고 안타를 만들고 신바람이 계속됩니다. 강령 또 은근한 주루 센스로 홈까지 들어오게 되고요. 여기서 이제 투수가 교체가 됩니다. 두 번째 투수 네, 광남이가 올라왔죠. 첫 타자 제가 또 볼넷으로 출루를 하게 되고요. 장난감이 툭당으로 제가 이렇게 주루에 걸렸지만 어떻게든 나쿤이를 2루에 보내겠다 생각으로 살려고 막 발악을 했지만 2루까지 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정태식 우리 감독님의 수간 중견수 플라이로 아웃이 됐고, 성도 역시 잘 쳤는데 타격감 되게 좋아요. 중견수가 잡아내면서 이닝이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3점을 내가지고 9대 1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3회 초 첫 타자를 수당 잡고 두 번째는 깔끔하게 삼진으로 또 처리를 합니다. 또 1번 타자 상원이도 저 우익수, 저 누구죠? 우익수, 우리의 3회 클로저, 익숙지 않은 이름 바로 우익수 김영규 선수였습니다. 오늘 두 번째 벌써 호수비를 펼쳐주고 있습니다. 네, 3회 말도 쉬어가지 않습니다. 3회 말 첫 번째 타자는 안준호의 4구 또 시작이 되고요. 성훈 형이 이렇게 잘 쳤지만 아깝게 좌익수 플라이로 물러나고, 종태형이 잘 쳤는데 또 역시 유격수 땅볼로 물러나서 이닝이 끝난 듯 했지만 우리 또 히어로 중에 하나인 유성이가 또 안타 날려서 찬스를 이어가고요. 우리 범식 형님, 또 오늘 타격감 좋았어요. <clears throat> 저걸 2루타로 쳐가지고 또 4점까지. 그래서 3회 말에도 2득점, 2점이나 났는데, 우리 영광이 이번엔 또 클로저가 누구죠? 용광이었어요. 두 번 연속 좀 이닝을 <clears throat> 끝내는 활약을 하고 있는 우리 용광이 형. 4회 시작합니다. 4회 초는 좀 볼거리가 몇 개 나오는데 한번 보시죠. 첫 번째 타자 이정호를 볼넷으로 내보내고, 광남이 얄밉게 잘 치긴 해요. 우중 2루타 쳐가지고 2, 3루가 됐는데, 이것도 재밌는 장면 하나 나오죠. 우리 또 효삼이 멀리 칠 줄 알았는데 높이 떴어요. 이거를 성훈이 형이 1루 플라이로 잡는 순간 또 3루에서 엔더베이스 들어오네요. 이게 좀 <laughs> 허무한 그런 주루사가 되겠네요. <clears throat> 정호가 30% 빠져가지고 엎드려 자빠져 있더라고요. 근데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지금. <laughs> 어디야 이게 지금.
또 볼넷 나오고, 하지만 또 이번에 클로저가 누군지 한번 잘 보세요 한번. 이게 또 클로저가 누구였죠? 우리 또 영규 형이었죠. 영규 형 바로 칩니다. 첫 삼진으로. 아니죠. 삼진이 아니고 지금 강남의 공을 지금 거의 용규놀이 아니면 연교놀이 하고 있습니다. 연교놀이를 하다가 결국 어떻게 되나 한번 보시죠. <clears throat> 한 19까지 갔었던 것 같아요. 강남이가 신경질 난다고까지 했을 정도로 하다가 3루에 아주 느린 땅볼을 했지만 달리기가 좀 역시 느리다는 걸 또 증명을 했습니다. 영규형 3땅으로 물러나고, 박래영이 삼진 당하고 오랜만에 삼진 당하고, 오늘의 또 성우경 타격감 너무 좋아서 좌월 2루타 큼지막한 거 쳐가지고 2루까지 갔죠. 그 다음에 또 제가 나왔는데, 이 타격, 저지 타격 어떻게든 쳐가지고 살아나가겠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뛰었어요. 그래가지고 타점은 아니지만 또 4회에도 점수를 한 점 내고 끝마쳤습니다. 나쿠니가 2루 플라이로 4이닝 4회 마무리하죠. 4회까지 13대 3 대승 분위기였죠. 이제 여기서 또 이제 갑자기 해설하기 싫어지는 5회 초가 시작이 됐습니다. 예, 시온의 유쾌하지 않은 팀 컬러가 시작이 되죠. 첫 번째 타자 동현이 어떻게 됐죠? 이 땅으로 물러났는데 그 다음부터 이제 또 안명훈한테 볼넷 내주고 박명희 형한테 좌중한테 내주고 하위 타선한테 이렇게 해주면서 이제 비기닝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꼭 잡았어야 하는 타자들 우리 입장에서는 그런 작은 시작으로 흐름이 확 바뀐다는 걸 절실히 또 체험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후에 이제 또 무서운 시온의 공격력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네, 이상원의 좌월 2루타로 거의 싹쓸이가 들어있나요? 다 들어오고 그 다음부터 또 제가 타임 불러서 <clears throat> 주자 2루 3루에서 최고 타자 이정호가 나왔어요. 이걸 어떻게 타개해야 될지 전 고의사구를 제안했지만 우리의 또 자존심 강한 우리 감독님 승부해야 된다는 또 이렇게 지조가 있어서 결국 따랐지만 <laughs> 어떻게 됐을까요? 중월 2루타 이게 맞고 또 2실점 하게 되죠.
그래서 심판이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 고의사고 걸렸어야 하지 않았냐고. 아, 또 엎친 데 덮친 격이라 가지고 또 유격수 실책이 하나 나오고, 또 오늘 이상하게 송구가 하늘로 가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실책이 또 이어집니다. 실책이 이어지면 이 점수를 계속 줄 수밖에 없어요. 3루 잘 잡아가지고 쉽지는 않은 거였는데 잡아줬어야 되는 건데 성훈이 형이 또 놓쳤습니다. 그래가지고 또 끝낼 수 있었던 걸 또 못 끝냈고, 또 이제 저희가 다 모여서 이제 다시 한번 또 화이팅 해보자. 그래서 성욱이 형을 바꿨어야 했는데 우리가 교체 타이밍도 되게 늦었고, 거기서 또 영훈이한테 좌전안타 맞고 실점을 하고, 투수를 결국에는 긍영의 중월 3루타까지 맞은 다음에 이렇게 다시 바꾸게 됩니다. 아, 정신이 하나도 없네. 이거 어디까지 했어 이거.
어디 보내줘? 오케이.
네, 그래서 긍영이 형이 또 중월 3루타, 큼지막한 3루타를 쳐서 또 주자가 확 들어와서 이제 동점까지 9점을 실점하면서 동점까지 허용을 했습니다. 네, 한순간인가 한순간. 네, 우리 여기서 또 이제 야선으로 이게 뭐 타이밍상 아웃이었는데 이성이가 진루를 방해했다고 그래서 세이프 판정을 받았고, 아, 이날도 오늘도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 이 정훈이 형이 친 게 이제 인필드 플라이가 됐죠. 그리고 중월 <clears throat> 중견수 플라이가 됐군요. 네, 마지막으로 이제 명훈이 형이 중견수 플라이 잡으면서 이닝이 힘겹게 마무리가 됩니다. 9점 앞서고 있던 것이 이제 동점이 돼가지고 5회 말 시작됐습니다. 대거 실점하고 5회 말 시작은 시온 어떻게 과연 어땠을까 한번 볼까요? 감독님이 3땅으로 일단 물러났고, 송도가 잘 쳤지만 좌익수 플라이. 그 다음에 마지막 투아웃이 그냥 순식간에 이뤄졌고 준호가 삼진까지 당하면서 야구가 이런 겁니다. 참 메인은 크고 작은 점수를 냈던 시온이 대량 실점 후에 3자 범퇴를 당하고 또 이제 6회를 시작하게 됩니다. 또 하나 불변의 법칙, 하위 타선한테 연속 안타를 맞으면 참 윗땅과 인필드 플라이로 이닝을 잘 마무리하나 싶었는데 또 이제 시온의 무시무시한 타자들한테 넘어가면서 이게 또 여기까지는 좋았습니다. 여기까지는 <clears throat> 안타를 맞았지만 두 타자를 이렇게 잘 처리해가지고 투아웃까지는 잘 만들었어요. 근데 여기서 또 우리 얄미운 또 강남이 중원 2루타 쳐가지고 또 2점이 들어오게 되고, 또 여기서 효삼이가 가만히 있을 때 효삼이가 아니고 또 효삼이의 좌월 2루타 또 3실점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크게 앞서 있다가 3자 범퇴 당하고 또 역전 3점 주고 또 6회가 마무리됩니다. 여기서 이제 심기일전하게 되죠. 과연 이렇게 비극으로 끝나게 될까요? 6회 말을 이제 어떻게 시작하나 한번 봅시다. 우리 성훈이 형이 여기서 종태형으로 투수가 바뀌고 이닝을 힘겹게 여기서 마무리가 됩니다. 6회 초를 어떻게 시작하는지 한번 이렇게 비극으로 끝나게 될까요? 한번 볼까요? 성훈이 형이 첫 번째 우전 안타로 시작을 참 산뜻하게 해주셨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희망을 받죠. 예, 그 다음에 하위 타선이 있지만 종태형의 이거를 또 어떻게 됐을까요? 우리 <clears throat> 정호가 실책을 했어요. 난 이게 컸다고 봅니다. 유격수 수비의 그런 원탑이자 최고봉이었던 정호가 이제 에러가 경기 흐름을 확 바꿨다고 생각이 들고 다시 신바람 시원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유성이의 큼지막한 좌월 2루타로 저희가 또 점수를 냈고, 또 우리 투수가 이제 정호로 바뀌었죠. 그래서 정호로 바뀐 다음에 우리 주장 범식이 형이 멋진 밀어치기 2루타로 우월 2루타로 그 점수를 2점 주면서 동점을 만듭니다. 6회 말에. 아, 참 극적이었어요. 그래서 너무 시온의 또 팀 컬러가 보였던 것 같아요. 이 와중에 또 이제 <laughs> 우리 문광이 형이 웃음 주는 묘기, 기습번트 시도 실패, 그리고 또 팀 분위기가 가라앉을 뻔도 했는데, 이걸 또 누가 다시 한번 일으켰을까요? 이거 다시 한번 볼까요, 한번? 용광이. <laughs> 그렇죠. 이거는 진짜 연말 역대급 1등 영상이 될 수 있는 <laughs> 그런 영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걸 멘트를 준비했어야 되는데 못했네. 여기서 누가 이어갔나 했더니 우리 영규 형. 영규 형이 또 정호를 상대로 깨끗한 중전 안타로 또 이제 이 기세를 또 이어나가더니 역시 우리 강내영이 중견수 깊숙한 플라이를 쳐가지고 역전까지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참 재밌는 장면들 정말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범식이 들어오면서 또 이제 성욱이 형이 안타를 쳐줬지만 마지막 또 제가 이닝을 이렇게 마무리하고 역전에 만족하면서 6회를 마무리했습니다. 하지만 또 7회가 남아있죠. 7회 초 마지막 공격이 또 어떻게 됐는지 보시면 분위기를 다시 가져온 마지막 7회 과연 잘 마무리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타자, 네, 투땅. 두 번째 타자, 네, 2루수 땅볼. 그 다음 마지막 삼진으로 우리 에이스 종태형의 멋진 마무리, 완벽 마무리. 예. 역시 야구는 어느 스포츠보다 드라마틱하고 흐름에 이렇게 좌지우지한다는 걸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날 최고의 활약을 해준 많은 이들이 있었는데 완벽 4이닝 무자책 우리 감독님, 그리고 1과 3분의 1 퍼펙트 마무리 종태영, 그리고 3안타 유성이, 성우경 등이 있었지만 개인적으로 오늘 최고의 수훈갑으로 범식이 형을 꼽고 싶어요. 결정적인 3안타에 집중력 있고 투혼의 다이빙 캐치를 이루수비 보여준 우리 범식이 형한테 저는 개인적으로 MVP를 돌리고 싶고, 우리 용광이 형이 <laughs> 이거는 레전드 남게 될 것 같고요. 예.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한편의 드라마, 우리로선 드라마, 우리 시온 입장에선, 아니 야긴 입장에서는 악몽이 될 수 있는 시온전 참으로 어설프게 힘겹게 마무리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